안녕하세요, 제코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재밌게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은 이제 한국에서도 곧 코얀스카야가 실장한다는 소식을 듣고 코얀스카야 관련해서 버스터 시스템 돌리는 법 관련 영상입니다. 엄청 복잡한 건 아닌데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간단하게 이론을 다뤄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코얀스카야 버스터 시스템의 기본 구조입니다. 기본적으로 더블 코얀스카야의 딜러, 그리고 딜러에는 풀젤을 장착하고요. 그리고 마술 예장으로는 아틀라스원 예장을 장착해서 위와 같은 편성으로 시스템을 돌리게 됩니다. 조금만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빛의 코얀스카야의 1스킬을 활용합니다. 이노베이터 버니라는 스킬인데 아군 한 명의 MP 50 증가, 그리고 스킬 차지 2 감소, 여기서 이 스킬 차지 2 감소가 상당히 중요한 시스템 원리로 작용합니다. 다음으로 딜러가 가져야 될 것들입니다. 일단 MP 충전 스킬이 있어야 되고, 이게 쿨 타임 7 이하여야 되고, 그리고 MP 50 충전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혹은 30 충전인데 청밥처럼 리차지 20 이렇게 어찌됐든 간에 보구 쓴 다음에 50 이상이 확보될 수 있는 MP 충전이 있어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술예장 아틀라스원입니다. 아틀라스원의 메제드의 눈 스킬을 또 활용합니다. 이 스킬은 아군 한 명의 스킬 쿨 타임을 2 감소시키는 건데, 그러니까 정리해보면은 아까 빛의 코얀 2명으로 스킬 쿨 타임 4, 예장으로 6 이렇게 감소를 해서 MP 충전을 한 번 더 사용하는 게 버스터 시스템의 원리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그러면 버스터 시스템이 가능한 딜러 목록을 보겠습니다. 먼저 세이버에는 청밥, 모드레드, 이부키도지 이렇게 있습니다. 청밥과 모드레드는 리차지가 있는 30충전 서번트고, 이부키도지는 50충전을 가지고 있는 서번트입니다. 다음으로 아처입니다. 아처에는 이슈타르, 테슬라가 있습니다. 둘 다 MP 50충전을 가지고 있는 서번트들입니다. 랜서 서번트입니다. 아르토리아 펜드래곤 랜서, 그리고 에레슈키갈이 있습니다. 라이더와 캐스터입니다. 라이더에는 드레이크, 캐스터에는 캐네로가 있습니다. 버서커와 룰러입니다. 버서커에는 모르간, 룰러에는 아르토리아 펜드래곤, 룰러, 수영복 바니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캔서, 수영복 비비, 그리고 아키타입 어스, 알퀘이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리너, 아비게일 윌리엄스 수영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딜러들을 전부 다 살펴보았는데 이제 빠진 딜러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빠진 딜러가 있다면 댓글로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실제로 코얀 시스템을 돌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servant를 다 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모드레드, 창밥, 알퀘이드, 그리고 청밥 이렇게 4명의 servant를 놓고 한번 시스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모드레드 시스템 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해줄 거는 더블 코얀으로 3스킬 버뻥을 걸어주는 것이 있습니다. 코얀스카야 시스템의 단점은 일단 기본적으로 버뻥밖에 못 걸어준다는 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스킬에 인간 특공이랑 인속성 특공이 있긴 한데 이건 상황에 따라서 안 걸리기도 하기 때문에 실제로 무조건 걸리는 건 버뻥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코얀 시스템의 중요한 점, 방금 제가 1스킬의 쿨 타임을 보고 있는데 자, 3스킬이 6이고 1스킬도 6입니다. 이런 경우는 두 번 스킬을 쏠 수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먼저 2라 때나 뭐 1라 때 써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점은 모드레드는 지금 버뻥밖에 없죠. 지금 버프가 전부 다 버뻥입니다. 이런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버스터 시스템에서 중요한 점, 일단 여기서 써주고 매제드 눈까지 써주면 전부 다 복귀가 되고, 버스터 시스템에서 중요한 점은 카리스마 같은 공뻥이나 또 보뻥 이런 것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점입니다. 코얀이 결과적으로 버뻥밖에 못 걸어준다는 게 어떻게 보면 진짜 최대의 단점이죠. 이렇게 하면 시스템이 돌아갑니다. 다음으로 창밥입니다. 창밥 같은 경우는 카리스마가 있어서 공뻥과 버뻥을 동시에 받으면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것처럼 다양한 버프 스킬이 있는 servant들이 점점 좋아지는 게 현실입니다. 창밥 보구 사용하고요. 창밥 같은 경우는 현재 보2라서 나중에 복각하면 꼭 보3 찍어줄 예정입니다. 자, 리차지도 있죠. 창밥은. 창밥은 20충전 리차지가 있지만 그냥 3스가 50충전이라서 써주면 됩니다. 물론 저는 스킬 레벨이 9여서 원래는 안되겠지만 리차지가 있어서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1스킬 같은 경우도 마지막에 쿨 타임을 감소시켜주면 한 번 더 쓸 수 있으니까 2라운드 때 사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용해주고요. 딜 상당히 높죠. 45만, 하나당 15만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라운드 1스킬로 쿨 타임 줄여주고 매제드 눈으로 쿨 타임 또 줄여주고, 그래서 1스킬, 2스킬, 3스킬 다시 한 번 더 사용해주면은 상당하게 높은 딜이 됩니다. 카리스마가 또 두 번 걸린 거라서 꽤 세지죠. 이렇게 해서 보구까지 사용해주면은 안전하게 시스템이 돌아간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알퀘이드입니다. 알퀘이드는 흑성배를 착용하고 한번 시스템을 돌아보겠습니다. 알퀘이드 같은 경우는 이 스킬이 100차지가 되기 때문에 흑성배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알케이드의 1스, 2스 써주고 코얀의 3스 써줬습니다. 보구 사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알퀘이드 같은 경우는 공뻥, 보뻥, 그리고 상대 반각에 법뻥까지 거의 모든 버프가 다 발렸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딜이 나올 것입니다. 딜을 보면 54만, 상당히 높죠. 모든 버프가 다 덕지덕지 발려서 고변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높습니다. 그럼 이제 코얀의 1스킬 2개 써주고요. 이러면 이제 딜이 아까보다 조금 떨어질 겁니다. 반각이 빠져서 떨어질 건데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날지 보고 쓰고요. 기대되네요. 과연 몇 만이나 떨어질까요? 아까가 54만이었습니다. 이번에는 45만, 한 9만 정도 떨어지네요. 생각보다 반각 하나 차이가 꽤 많이 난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틀라스 1으로 줄여주고 다시 2스랑 1스 사용해줍니다. 이러면은 반각 상대 걸렸고 공뻥 2개, 보뻥 2개, 법뻥 2개 상태의 보구입니다. 지금까지 1라 54만, 2라 45만이었는데 3라 딜은 과연 몇이나 나올까요? 아까 9만 정도 했으니까 또 9만 올라가겠죠. 70만, 상당히 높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밥 보겠습니다. 청밥 같은 경우는 아틀라스 1을 안 써도 되는 서번트입니다. 일단 1스 카리스마 써보고요. 아틀라스 1을 왜 안 써도 되냐? 이유는 3스랑 2스의 쿨타임이 상당히 짧기 때문에, 또 가장 중요한 3스 쿨타임이 짧기 때문에 안 써도 됩니다. 쿨타임이 5밖에 안 돼서 그냥 비코 2개로 4 줄이고 다음 턴 되면은 1 줄어서 5가 되기 때문에 청밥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2스, 3스 전부 다 5인 상태에서 보구 써주고요. 지금 공뻥에 법뻥 2개, 법뻥 3개, 보뻥 하나 이렇게 발린 상태입니다. 또 보구캐까지 있어서 청밥은 딜이 상당히 높습니다. 진짜 방금 보시면 하나당 24만, 73만 나왔죠. 딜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기다 리차지가 있어서 30충전임에도 쓸 수 있고요. 이렇게 1스 써주고 모든 스킬 다시 써준 다음에 이번에 극지로 가져왔습니다. 최고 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술 예장이 자유롭기 때문에 청밥은 이렇게 딜을 쭉쭉 잘 뽑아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보구 쓰고요. 과연 두당 한 40만씩 다는 애들도 있고 120만, 상당히 딜이 높습니다. 이게 청밥의 장점입니다.
지금까지 버스터 코얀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일단 장점으로는 시스템 안정성이 높다는 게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무조건 돌아갑니다. 딜이 안 나올 수는 있지만 이제 퀵처럼 뭐 30%라 안 된다, 뭐 45%라 안 된다 이런 건 절대 없고 계산상 100% 시스템이 돌아가서 안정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단점으로는 일단 풀젤 고정에 마술예장도 아틀라스원 고정인 서번트들이 너무 많고 또 가끔씩은 아까 모드레드처럼 버프가 딸리는 애들이 많아서 딜이 좀 낮을 때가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하지만 그런 단점을 해결해주는 서번트가 곧 등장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회 혁명 버스터 시스템 편에서는 오베론을 활용한 버스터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도적인 딜 상승, 그리고 지금까지는 50충전 밖에 사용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30충전만 있으면은 그 누구든지 시스템 요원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시간 오베론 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언제나 즐겁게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고 저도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소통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코였고요. 여러분들의 관심 또 다음에도 찾아오시기를 정말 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의 가차도 언제나 대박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정말 가보겠습니다. 안녕.